안녕하세요, 한복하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생활한복 저고리 패턴 그리기입니다. 진동을 직선으로 하는 전통 방식의 평면 저고리로 사진과 같은 짧은 저고리 패턴입니다. 오오 육육 칠칠 팔팔 각각의 치수를 정리하였으니 참고하셔서 그리시면 됩니다. 본인의 가슴둘레 실측 치수를 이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패턴 그리기 시작합니다. 오오 육육 칠칠 팔팔 사이즈를 가슴둘레 각각 팔십사, 팔십팔, 구십이, 구십육으로 잡았습니다. 먼저 저고리 뒷길을 그릴 건데요. 중심선으로 저고리 길이를 그어주세요. 저고리 치수표에서 A라고 표시된 부분이고요. 오 사이즈는 삼십육, 육십육 사이즈는 삼십칠, 칠십칠 사이즈는 삼십팔, 팔십팔 사이즈는 삼십구 센티미터로 그려줍니다. 다음은 저고리 뒷길 품인데요. 원래는 등의 반쪽 품이죠. 표에서 C라고 표시된 부분이고요. 공식으로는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 사이즈별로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각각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다음은 옆 목점입니다. 치수표에서는 이로 표시되었고요. 약 십 분의 바스트인데 칠칠, 팔팔 사이즈는 조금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각각 목 중심점에서 팔 점 오, 구, 구 점 오, 십 센티미터 위치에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목 중심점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곡자로 이 점까지 목둘레를 자연스럽게 그려주세요. 다음은 어깨선입니다. 어깨점으로부터 이 센티미터 내려서 옆 목점부터 선을 그어줍니다. 다음은 겨드랑이, 즉 진동입니다. 표에서는 D로 표기되어 있고요. 공식은 사분의 바스트 마이너스 일, 사이즈별로는 각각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입니다. 다음은 뒷목점부터 손목점까지 길이인 화장입니다. 실측해서 그려주시고요. 참고로 저는 칠십삼 센티미터가 나와서 그 치수만큼 그려주었습니다. 다음은 손목 둘레로 치수표에서 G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별로 각각 십이, 십이 점 오, 십삼, 십삼 점 오로 그려주시고 겨드랑이부터 베레선을 그어주세요. 다음은 저고리 겨드랑이 및 옆선입니다. 중심 쪽으로 이 센티미터 들어가고 밑단에서 일 센티미터 올라온 곳에 점을 찍고 곡자를 이용해서 도련선을 자연스럽게 그어줍니다. 여기까지 하면 뒷길과 소매 패턴 완성입니다. 진한 선으로 다시 한번 정확하게 그려주었습니다.
이제 저고리 앞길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길의 길이는 뒷길보다 일 센티미터 길게 해주시고요. 품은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로 뒷품과 똑같이 하여 열 개 네모를 먼저 그려주세요. 옆목점 또한 뒷길과 같은 위치에 찍어서 표시해 주시고요. 어깨점에서 이 센티미터 내려서 어깨선도 똑같이 그려주세요. 진동선도 똑같이 그려주시고요. 다음은 앞길의 겨드랑이 아래 옆선인데요. 몸쪽으로 이 센티미터 들어가고 아랫단에서 이 센티미터 올라온 곳에 표시하여 주세요. 뒷길은 일 센티미터만 올라왔지만 앞길이 일 센티미터 더 길기 때문에 여기는 이 센티미터 올라와야 옆선의 길이가 같아집니다. 이 점에 옆선 그어주시고 앞 도련선도 곡자로 자연스럽게 그려주세요. 다음은 앞길의 품입니다. 여며지는 부분이 있어서 중심에서 옆 목점까지의 길이만큼을 더해서 우선 열 개 그려줍니다. 그리고 중심 쪽 섭 라인 역시 일 센티미터만큼 올려서 곡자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줍니다. 깃 달린 높이는 겨드랑이 높이와 맞춰주시고요. 이 점을 옆 목점과 이어줍니다. 여기서 깃을 오 센티미터 폭으로 하여 바로 직각깃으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어, 그림과 같이 제도하여서 곡선 깃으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저는 곡선 깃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께 보여드리느라 축소 사이즈로 그리고 있지만 실제 패턴지에 그리실 때도 저고리에 그린 깃 라인에 깃 두께만큼을 그려서 또 오려서 그대로 깃 패턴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옆목점에서 뒷목점까지의 길이는 직선으로 연장시켜서 그려주세요. 자, 이제 앞길과 깃 패턴도 완성입니다. 이제 진한 선으로 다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직서 방향도 표시해 주세요. 다시 한번 상세 치수표 올려드립니다. 홑겹 저고리로 하실 경우 섭부분 안감 라인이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저는 이 패턴으로 양면 저고리 두 벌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길 바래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